있는 것입니다.
장군님 시작.
네, 장군님.
그래, 어디 그리 되나 보자. 죽여라!
일 절만, 일 절만.
들킬까 두려워.
배우를 보여줘야 된다고. 알겠죠? 그냥 따라가라 됐다 나중에 하고 신하들 빨리 모여라.
좋아하겠다. 만들래야 그 가다가 서방 골로 보낸.
그걸 따라해. 그래가 웃겨. 자, 계속 액션! 계속 하세요. 이렇게 모양이 있어줘야 돼. 그래, 자, 일들 합시다. 예, 척! 엄마, 큐. 이렇게. 요거, 요거 약간 바꿔놨어요. 예? 중대 그것을 여랑이가 지켜가면서 막.
네, 알겠습니다.
그래, 그러고 또.
태평성대 이루기 위해 같이 합시다.
동민함 좀 불러줘.
우리를 밟고서. 목숨을 바쳐서 전하 마마님을 지켜드리겠습니다. 환난 속에 평화가 숨쉬는 이곳.
마마, 어서 떠나거라. 그것이 무슨 말씀이신지.
저 앞집에 저저 박씨 아저씨가 막 열애 열애만 눈길 주더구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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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